늘 보던 건 이제 그만! 무언가 새로운 걸 원하는 당신을 위해 부산의 새로운 핫플레이스를 소개합니다. 재미와 배움이 있는 공간부터 침체된 원도심을 되살릴 곳까지 부산의 아름다운 공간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Hello! 안녕하세요. 임서연입니다. 아, 우리 오늘 그 무슨 신상 핫플 이런 데 간다면서요? 나 신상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뭘까요?
이걸 왜 주지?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왜, 왜, 왜 이걸 왜 주는 거야? 삼 일 사 뭐 그 원주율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 파이 나오고 하는 거 이걸 왜 주는 거야 근데?
맞아요. 그거랑 관련된 곳 오늘 갈 거예요.
어. 이거랑 관련된 신상으로 간다고요? 아, 나 오늘 예쁜 옷 입고 왔는데 핫플 간다 그래가지고 공부 안 할 거야 나는.
부산의 새로운 핫플 그 첫 번째 장소는 지난 십사 일에 정식 운영을 시작한 부산 수학문화관입니다. 이곳은 수학 단일 주제로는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곳으로 많은 시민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공간인데요.
이곳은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작년 십이월 십사일 전국 다섯 번째로 십이월 십사일 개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학문화관에서 이름이 나와 있다시피 수학과 문화를 접목한 그런 기관이라 보시면 되고, 부산광역시 교육청에서 설립해서 저희가 오 년여 시간을 걸쳐가지고 어, 준공이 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니 근데 오늘 친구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오늘 또 무슨 행사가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세계 수학의 날이라 해가지고 전 세계에서 삼월 십사일이 수학의 날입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수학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체험 부스가 마련된 현장은 아이들이 수학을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여러 즐길거리가 가득했는데요.
지금 뭐 하고 있어?
이거 파이 팽이, 팽이에다가 파이를 그려가지고 이제 팽이를 만들고.
어.
체험객들이 길게 줄을 선 이곳은 신발 던지기 이벤트가 한창! 너도 나도 체면은 버려두고 냅다 신발을 날려보는데요. 소연 리포터도 직접 참가해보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제 차례입니다. 삼 점 일사 미터가 어려워요. 먼 것 같은데 가깝기도 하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비장하게 신발을 갈아 신고 바로 날려보는 소연 리포터. 음, <laughs> 비록 근처에도 못 갔지만 체험 스탬프는 획득했습니다.
이거 한번 해보시니까 어때요? 신발 던지기?
너무 재밌어요. <laughs> 일단 수학적인 거를 몸으로 직접 체험하면서 해보니까 친구들도 이걸 기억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저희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어떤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자, 이번에 도전해볼 체험은 책 삼백십사 쪽 펼치기 게임. 섬세한 손끝의 감각과 약간의 운이 필요한 체험인데요. 희한하게도 척척 삼백십사 쪽을 펼치는 금손 아이들 사이에서 우리 소연 리포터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
사백십구 페이지니까 삼백십사 페이지면 한 삼분의 일 정도 열면 되나요? 그 정도 되겠죠? 그러면 두께가 이 정도 되는 거니까 머리를 굴려보자고. 삼, 둘, 셋! 삼십 페이지 더 갔다. 어, 더 갔다, 더 갔다.
이렇게 놀면서 수학을 배울 수 있는 부산 수학문화관. 늘 어렵게만 느껴졌던 수학의 개념도 다양한 교구를 활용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고요. 수학이 생활 속에서 활용되는 여러 사례를 몸으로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어서 더욱더 좋은데요. 와, 이러면 수포자는 절대로 안 되겠죠?
아, 아, 그러니까 이게 교과서에서 봤던 거를 실제로 이렇게 시뮬레이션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좀 더 이해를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왜 이런 데가 없었던 거야?
어디 그뿐인가요? 이곳엔 다양한 보드게임과 블록놀이를 통해 수학적 사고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기 참 좋겠죠?
자, 우리 친구 여기 오늘 둘러보니까 어때요?
어, 예전과 다른 곳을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어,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이렇게 육각형 블럭이 돼 있는데 뭐 모형을 이렇게 맞추는 그런 게 있었어요.
어, 아버님 이렇게 둘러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다양한 연령층의 아이들이 어, 흥미있게 수학을 접근할 수 있는 어, 통로가 만들어진 것 같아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핫플은 어디로 가요?
아, 이 근처에 책 모양 건물이 있고.
책 모양 건물?
예.
책이 네모나잖아요? 건물도 네모나잖아요? 어. 물어볼까, 누구한테? 안녕하세요. 혹시 책 모양 건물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기? 여기요? 여기 있다는데? 뒤에, 뒤에? 어, 고맙습니다. 아, 여기 있네.
마치 여러 권의 책을 겹쳐놓은 듯한 이곳이 오늘의 두 번째 핫플입니다. 일단 무작정 그곳으로 달려가보는 소연 리포터. 이 건물의 일 층에는 보수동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서점 세 곳이 자리하고 있었는데요. 오, 이곳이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아니, 사장님, 여기 앞에 이 건물, 요거 어떻게 지어진 거예요, 여기?
예, 예.
음.
사실은 처음에는 저 그 헐고 새로 건물을 올리려 그랬는데 다행히 이제 우리가 좀 반대를 하고 하니까 마음을 바꾸셔가지고 완전히 리모델링해서 게이트하우스로 지금 올렸는데 안에 그림, 안 명화도 돼 있고 아주 멋지게 지금 돼 갖고 인터넷 많이 떴어요.
음. 음, 음. 음. 오.
떠가지고 지금 오시는 분도 네, 뭐 문의 오시고 촬영 오시고 하는데, 예, 그렇지.
음. 오시는 분들도 좀 달라졌어요? 어때요?
오시는 분들도 요거 때문에 이제 왔다가 어, 언제든지 사람이 오시면은 뭐 왔다가 견물생심이라 보시면 책 한 권을 사가니까 저희들도 기대를 많이 걸고 있어요.
음.
천구백오십 년대 당시 헌책들을 사고 팔면서 형성된 보수동 책방골목. 칠십, 팔십 년대 전성기에는 책방 수가 무려 백여 개가 넘을 정도로 번영했지만 이천 년대 이후 인터넷 서점이 등장하면서 점차 쇠락의 길을 걷게 됐는데요. 책 모양의 건물 일 층에 자리한 책방 세 곳도 원래는 철거 위기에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데도 있었단 말이야. <gasps> 어.
어느 건설사 대표의 결단으로 책방도 살리고 새로운 공간으로 다시 태어난 이곳. 건물의 나머지 층은 잠시 쉬었다 갈 수 있는 카페이자 문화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와, 멋있다. 어? 위에 그림 있어. 그리스 신화.
사 층 천장에는 라파엘로의 명화를 그려놓고 이색적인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그야말로 보는 재미까지 있는 곳인데요.
근데 어떻게 또 이걸 지키게 되셨는지도 궁금한데요.
보수동 책방골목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노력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고 저도 어떤 가치를 이제 지키는데 좀 뭐 동조하자는 취지에서 이제 그렇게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또 여기에 어떤 공간으로 또 사용하실 계획이에요?
뭐 이번 달 이십오일도 음악회를 이제 제가 이제 잡아놓았고, 그리고 앞으로 뭐 그림 전시회라든지 인문학 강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그 우리 이제 오시는 분들이 좀 눈과 이제 입과 귀를 좀 즐겁게 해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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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수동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꿈꾸는 이곳. 이곳에선 책방 골목을 꼭 닮은 시그니처 푸드도 맛볼 수 있는데요. 마치 책을 펼친 것 같은 모양의 빵과 달콤한 커피. 이 커피는 과거 문인들이 즐겨 먹었던 커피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부산의 새로운 핫플레이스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쩌면 이 여유를 가지기 위한 나들이길이 가끔은 소모적이다라고 느껴질 때 이렇게 의미 있는 공간들 찾아서 다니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죠? 여러분들의 나들이길에 신상 소스를 톡톡 뿌려드립니다.
배우는 즐거움이 가득하고 휴식하며 여유도 즐길 수 있는 부산의 새로운 핫플레이스들. 여러분도 이곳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